오케이. 놀랍게도 뭔 얘기 하려고 제가 이 얘기를 했죠? 여러분, 오늘 놀라운 소식이 있는데 원래 제가 쇼미더머니를 보고 방송을 킨다 했잖아요? 놀랍게도 쇼미더머니를 못 봤어요. 자느라. 놀랍죠? 집에 오자마자 잠들어 버렸어. 눈 떴는데 쇼미가 끝나 있어. 놀랍게도. 그래서 혼자 생각했지. 나는 사실 방송에 미친놈이 아닐까? 킹받는다고요? 정말 그게 놀라운 소식인가요? 킹받네요. 어서 진짜 놀라운 소식 알려줘, 뚜룹. 오케이. 놀랍게도 이게 끝이에요. <laughs> 요즘 방송을 못 킨 이유가 공포게임 이후로 방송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어. 농담이고 너무 바빴어요. 또 12월 되면 회사들이 막 빨리 예산을 써야 되니까 광고를 뿌려. 약간 원피스 보셨으면 알겠는데 선착순 유튜버들이 백화점 세일 때 몰린 아줌마들급이야. 그 놀랍게도 광고는 못 받았어. 대신 출연을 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저께 이제 배성재 형 라디오도 나갔고 너무 재밌었어. 배텐. 왜 청취율이 1위인지.
예.
배텐 나갑니다.
예.
그랬더니 아, BJ? 이러고 이제 그 제작진 분들도 너무 잘 대해주시고 뭐 성재형이야 워낙 프로시니까. 근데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야. 난 그런 건 줄 몰랐어. 들어가서 막 자, 10분 후 라디오 들어갑니다. 모두 스탠바이 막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입장에서 떠들어. 막 준내 떠들어. 성재형이 갑자기 헤드셋을 껴. 가시죠. 자, 오늘 라디오. 나 얼탔어. 이렇게 편안한 분위기? 근데 놀랍게도 청취율 1위? 배웠지. 방송을 열심히 할 필요가 없구나. 배텐이 열심히 안 한다는 게 아니라 당신네들이 제 옆집 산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해도 되구나. 빡세게 할 필요가 없을지도? 배텐을 나가기 전에 너무 긴장했어 내가. 라디오 나가는 건 처음이야. 괜히 날 싫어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많았어. 그래서 그게 좀 무서웠는데 다행히 재밌게 하고 온 것 같아요. 예. 침착맨님처럼 해도 잘 된다고요? 요즘 유튜브를 진짜로 왁구님, 침착맨님, 선반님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보는 것 같아. 오히려 좋다 도르. 오늘은 이제 또 뭐 했냐면 그건 말해줄 수가 없어. 농담이고 말해드릴게요. 이말년님이 이제 예능을 찍으시는데 주식의 방송이야. 주식의 방송. 뭔가 신선한 경험이었고 너무 즐거웠어. 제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전 애초에 침착맨님의 팬이에요. 딱 섭외가 왔을 때 바로 말했지. 아, 이거 무조건 한다 도르. 내가 비록 미국인이지만 한국에 살고 있으면 침투브를 안 좋아할 수가 없다. 한국인이라면 제발 구독하세요. 침투브. 오늘 아침에 갔어. 아침에 11시. 배텐 나오고 집에 왔어요. 11시야. 너무 긴장해서 너무 피곤한 거야. 너무. 그래서 저희 집에 소파가 왔거든요. 드디어. 누웠어. 소파에. 닭껍질 튀김을 시켰어. 너무 배고파서. 껍질만 먹으면 살이 안 찐다. 그래서 껍질만 시켰어. 근데 놀랍게도 잤어. 눈 떴을 때 님들 그런 거 알아요? 자면 안 되는 시간에 자버리면 일어날 때 준내 놀래면서 일어나. 이러고 자고 있다가 어! 이러고 일어나. 새벽 6시 반에 깨서 아! 닭껍질 튀김! 이래 되는데 놀랍게도 까먹었어. 안 씻고 잤으니까 아, 씻고 자야 되는데 하고 씻었어. 일단 할 일 이제 정리하고 8시쯤에 뭔가를 입고 있는데 아! 오늘 촬영이지? 대충 준비하고 이렇게 작업하고 9시 반이 됐어. 배고파서 선지국밥을 시켰어. 감사합니다. 선지국밥을 받는데 문 밑에 뭔가 또 배달이 와있어. 뭔가. 뭐야? 문을 닫았어. 놀랍게도. 쿠팡인가? 내가 뭐 시켰나? 닫고 선지국밥 맛있게 먹었어. 또 이제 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 할 일 하고 또 라이브 하는 거 대본 온 거 이렇게 한번 싹 읽고 아, 슬 출발해야겠다 해서 나갔어. 근데 아직 닭껍질이 있었어, 집 앞에. 뭐야 저거 이러고 갔어, 촬영장에. 집 와서 그제서야 알았어. 맛있던데? 질겅질겅하지 않아. 오히려 좋아. 원래 씹을 때 어느 정도냐면 더 딱딱해지니까 이래. 닭껍질은 님들 차갑게 드세요. 오히려 뼈치킨을 먹으라고요? 그래서 오늘 썰을 풀려고 합니다. 최근에 뼈치킨이라고 아세요? 뼈치킨을 알고있니? 순살치킨보다 좋아. 이거 아세요?
뼈치킨을 알고있니? 순살치킨보다 좋아.
오늘 촬영을 했어. 뭐 많이 말씀드릴 수 없지만 뭐 파티의 느낌이었어. 파팀. 뚜룹님을 위해 밥을 준비했대, 침착맨님이. 그래서 뭐가 나올까? 대체 어떤 메뉴가 나올까? 뼈치킨이었어. 오히려 좋아. 뼈치킨을 내가 처음으로 먹어봤어. 너무 신나는 거야. 진짜 뭔가 현실인가? 아, 이거를 내가 먹는구나. 우리 개도 안 먹는다고? 지금은 비웃어. 여튼 이 뼈치킨을 먹는 법이 따로 있어. 맨 처음에 신기해서 뼈치킨 막 이렇게 막 먹었다? 근데 옆에서 침착맨님이 Hey, QDR. 꽈뚜룹이라고 안 부르고 자꾸 Hey, QDR. 갑시다, QDR. 계속 옆에서 뚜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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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셔.
헤이 큐리얼. 그렇게 먹는 거 아닙니다. 뼈치킨 먹는 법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먹는 거죠? 뼈 있죠? 이걸 들어. 이렇게 먹는 거래. 먹는 시늉을 하잖아? 진짜 먹는 거 같아. 근데 놀랍게도 한 2개 정도 먹으니까 배불러. 더 자다 오라고? 원래 어떠한 혁신을 일으키려면 처음엔 다 부정당해. 거의 한 5명 정도가 처음에 날 비웃었어. 그러다가 뼈치킨을 물려줬어. 오히려 좋아해. 이 추파춥스 같은 기능이 있거든요. 입에 넣고 추파춥스처럼 돌리는 거야. 이게 오히려 좋은 게 치킨 맛이 계속 나. 먹다가 마지막에 이제 튀김을 먹어. 그럼 진짜 배불러. 뼈치킨 내가 봤을 땐 조만간 나와. 먹다 남긴 게 아니라 뼈치킨이 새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돼. 물이 반이나 있구나, 물이 반밖에 없구나, 이 논리인데 먹다 남긴 거 같잖아가 아니라 뼈치킨이 새 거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럼 그거 한 번만 들고 와서 보여줘라.
놀랍게도 진짜 들고 올라 했거든요. 내가 그거 끝나고 또 촬영을 갔다 와서 못 들고 왔어. 차에 있으면 계속 내가 뼈치킨 이렇게 먹고 있을까봐 일부러 안 가져왔어. 뼈치킨 맛있게 먹고.
순살만의 매력이 있고 뼈만의 매력이 있다.
그치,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 이게 진정한 현대인이야. 얘기하고.
오늘 영상 요약. 치킨뼈로 국밥 우려먹고 살은 버리고 닭껍질은 내다 버리고 치킨뼈만 먹었다.
치킨뼈가 아니라 뼈치킨! 달라요, 엄연히. 여튼 오늘 촬영 재밌게 해갖고 뭔 얘기 하려고 제가 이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요즘 잠 패턴이 망가졌다 라는 걸 말하려고 제가 이 얘기를 했습니다. 좀 오락가락 간다. 해야 할 일을 자꾸 못한다. 이 말이다 도르. 감사합니다. 이걸 올리냐고요? 저는 만천하에 알리고 싶었어. 뼈치킨이 얼마나 위대한지.